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청남도 논산시 양촌면 모촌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이 있는 이 마을은요, 주변에 가구수가 한 50여 가구 정도 이렇게 모여 살고 있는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이 집은요, 대전에서는 한 40분 정도, 그리고 양촌 IC에서는 한 5분 정도, 그리고 이제 양촌면 소재지까지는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생활권은 비교적 편리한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은 이제 대지가 136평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 면적이 27평입니다. 그래서 이 집의 전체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자, 그럼 주택 주변을 한번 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주택의 전면부에 이와 같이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진출입 도로가 이와 같이 있고, 주택 후면 쪽으로도 이제 그 도로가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집 앞에 이렇게 3km 이제 태양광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차를 이제 뭐 한 두세 대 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콘크리트로 이렇게 포장을 해 놨습니다. 마당 자체는요. 그리고 주택의 우측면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우측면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자그마하게 텃밭이 있습니다. 이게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뭐 이렇게 블루베리도 좀 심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와 같은 텃밭이 있는데, 요 정도 텃밭이면은 그 야채 조달은 충분히 가능한 면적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감나무하고 그 다음에 배나무, 그 다음에 목련 꽃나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쪽이 주택의 이제 우측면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따라서 한번 쭉 봐보시면은, 이쪽은 이제 옆에 이렇게 그 화장실, 야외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기 원래 화장실로 꾸몄는데 여기에 이제 뭐 보일러를 놨습니다. 여기 가스 보일러가 이제 작동이 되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무슨 뭐 잡동사니도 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할 때 여기에서 이제 야외 텃밭에서 일하다가 여기 이제 이용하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주택의 이쪽 마당입니다. 마당 부분을 따라서 이쪽 가보시면은 이제 요 앞에 보시면 조그맣게 이제 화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화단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단 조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와 같이 지금 매화꽃이 한참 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차장 겸 마당으로 쓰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건축물 대상상 없는 면적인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다용도 창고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러 가지 물건들도 보관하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외부에서 볼 때는 이제 2층 집 형태로 되어 있는데 2층 집은 아니고요. 다락방으로 꾸며져 있는 그런 단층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입구 출입문입니다. 출입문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입구 전실인데요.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이쪽은 이제 그 중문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이 이와 같이 거실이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거실 옆에는 여기 이제 이쪽으로 주방과 연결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시골집이라서 짐들이 좀 많은 주택이에요, 이 집이. 여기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공간이 이와 같이 있고, 그 다음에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냉장고도 들어가 있고 세탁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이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제 화장실이 내부에 하나 있고요. 외부에 이렇게 하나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요. 안방입니다. 다음은 이제 거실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쭉 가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애들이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텐트를 치고 이제 여기서 잠도 자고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걸 치우면은 이 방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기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여기 다락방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다락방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뭐 옷이라든지 여러 가지 잡동사니들을 많이 보관하고 있는데, 이런 물건들을 깨끗하게 다 싹 치운다면은 이쪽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 뭐 제가 키가 뭐 아주 작은 키, 큰 키도 아닙니다만은 이제 천정에 키가 닿지 않는 정도의 넉넉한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창이 나 있는데, 여기 이렇게 창 보시면은 바깥에 이와 같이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 발코니 view가 이와 같이 나오는 주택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주택의 추가 설명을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논산시 양촌면 모촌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주택의 전체 매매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이 주택은 이제 대지가 136평이고요. 그리고 주택은 이제 주택 면적은 27평 되는 주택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LPG 가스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주택이며 방이 2칸, 거실, 주방, 화장실이 2개 있습니다. 그리고 협의 입주 가능하고요. 주차는 이제 마당에 한 2대 이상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건물 등기 다 돼 있고 2017년 2월 24일 날 사용 승인된 주택으로 거실창 기준으로 해가지고 서양 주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충청남도 논산시 양촌면 모촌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자그마하게 텃밭을 가꾸면서 전원생활 하실 분들에게 이 주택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